글로벌 두피 연구소 라보에이치. 언어 능력은 필수입니다.
저는 영어 프리토
탈락.
Such a cool guy.
에이.
라보에이치 大好き.
다치라꾸.
신토부리 샴푸 라보에이치.
탈락.
Bonjour 라보.
레스듀 꾸띠. 탈락.
저는 두피 speaking.
안녕하세요, 두피입니다. 사랑해요, 라보에이치.
합격.
이것은 말하는 두피와 박지후 연구원의 첫 번째 전설일 뿐이었다.
두피는 두피가 잘한다. 라보에이치.
쟤야?
아, 여기 두피물은 좀 좋나? 허허, 뭐 나쁘지 않네.
안녕하세요. 전설의 인턴 박지후입니다.
선물 준비할 시간에 업무 준비나 하지?
업무 중입니다만.
하루 종일 녹차 들여다보는 사람한테 녹차 선물하는 게 업무야?
선배님 선물이 아니에요. 선배님 두피를 위한 선물이지.
당신 겉으론 단단해 보이지만 무너지고 있잖아. 두피 장벽.
처음이야. 내 두피 컨디션까지 챙겨주는 후배는.
두피는 두피가 잘한다. 라보에이치.
3시간 만에 정규직 전환. 전설적이다.
아침입니다. 라보인들은 모두 두피를 감아주세요.
그렇지. 두피도 피부였지?
와우, 우리 전설의 후배님. 장난해?
장난이라뇨. 업무 중입니다.
샴푸에 폼클렌징 섞는 게 소꿉놀이지 업무야?
안 보이십니까?
개운해하는 두피의 표정이.
그냥 세수하는 김에 머리도 감는 거잖아.
두피가 추천한 사용감 세정력의 탑 폼클렌징 처방입니다.
아유, 개운해.
두피는 두피가 잘한다. 라보에이치.
폼클렌징 기술을 샴푸에. 폼 미쳤다.
전설은 관리도 전설적이에요. 비타민부터 프로틴까지.
내 건.
늘 먹던 걸로?
아니, 나도 비타민, 단백질 달라고.
이건 어때? 두피 건강을 위한 비타민과 단백질이 함유된 라보에이치 트리트먼트.
저 친구는 누구지?
말하는 두피입니다.
두피?
네, 두피.
두피는 두피가 잘한다. 라보에이치.
두피가 모델인 광고. 전설적이다.
입사한 지 일주일.
합격!
두피를 위한 선물이지.
장난해?
라보에이치.
두피?
두피!
지후 씨, 그만! 그만 됐어! 그만 됐어!
아니, 이게 뭔가?
좋은 두피 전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이게?
결국 전설이 됐네.
전설답게 출근해볼까.
전설의 라보에이치로.
준비됐어, 박?
물론이지, 두.
박 소장과 두피씨가 일궈낸 결과를 함께 둘러보겠나?
일주일 만에 인턴부터 소장까지. 그렇게 전설은 계속된다.
야, 나도 좀 하자.
호강하네.
선배님 덕이죠.
전설의 두피가 일하는 이곳은 라보에이치. 두피는 두피가 잘한다. 그러니까 두피는 라보가 잘한다. 라보에이치.
글로벌 두피 연구소 라보에이치.
두피 스피킹은 필수입니다.